안녕하세요. 써폿 팀장 이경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풍기 사용 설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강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본체랑 dimmer기가 있는데요. dimmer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풍기 속도를 조절해주는 보조 도구입니다. 사용하실 때는 여기 코드에 꽂아 가지고 이렇게 같이 꽂아서 사용하시면은 on 버튼을 켜고 요것도 on 버튼을 켜고 다이얼을 돌리면은 이렇게 강풍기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세게 필요하다 할 때는 이거를 세게 방향을 놓으시면 되고, 조금 약한 바람, 살랑살랑 하는 바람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다이얼을 줄이시면 됩니다. 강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송풍 방향하고 회전 방향이 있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거는 송풍 방향을 잘 유의하셔가지고 방향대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하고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이 dimmer기가 되게 조명 장비 dimmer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 장비 챙길 때 꼭 잘 관리해 가지고 같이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강풍기 사용 설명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